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매주 금요일에 만나는 현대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이은미 소장입니다. 한 주 내내 아주 기분 좋은 일들로만 가득하셨습니까? 오늘의 날씨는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많이 옵니다. 자, 이번 주 부동산의 날씨 어떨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역의 기상도 보시겠는데요. 박원순 시장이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린벨트에 대해서는 하지 말아라. 해제 불가하다라는 표현을 했고요. 도심에 공공임대를 짓겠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박원순 시장은 조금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도심 속에 너무 비어있는 이 공실의 빌딩들이 많다. 이 부분을 공공임대로 좀 활용을 하자. 이런 부분과 또 도심 속에 또 많이 노후화되어 있는 그런 주택들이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의 그런 용적률이나 이런 좀 종상향을 위해서 조금 그런 부분들이 이런 어떤 이 전반적인 그런 거를 제하지 않는 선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풀어주게 되면 지금 전반적인 공급의 그런 부족 부분을 해소하지 않을까. 하지만 그린벨트 해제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완강히 불가하다라는 입장을 밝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또한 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조금 기초생활수급자들에게 보통은 임대 공공주택들이 임대가 됐는데 앞으로는 도심 그 건축의 그 건물을 지어서 중산층에도 제공을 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앞으로 이 주택 수요와 공급에 대한 불균형으로 인해서 서울시와 또 이 정부와의 그 관계가 조금 원활하게 잘 효율적으로 좀 이 해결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지역의 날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 팔아 양도세 내느니 임대 등록하자. 자, 임대 등록하는 임대 등록자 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저는 현장에서 이런 부분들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매물 자체가 아예 뭐 나오지도 않고 또 이 매물에 대해서도 본 매물에 대해서도 임대 사업자로 전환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의 추이를 보게 된다고 하면 그런 이 공급량에 비해서 또 이 기존에 있는 그 이런 여러 매물들이 많이 보합세고 또 다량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의 추이는 굉장히 조금 더 안정적인 투자 그리고 안정적인 그런 이 정보력이 정말 필요한 시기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지역의 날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기 신도시 애타고 있습니다. 지금 3기 신도시의 공급으로 인해서 애타는 2기 신도시, 지금 수도권 외곽에 있는 주민들께서는 지금 굉장히 속상해하고 있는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전반적으로 지금 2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분양되지 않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인기가 있지 않는 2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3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지도를 통해서 보시게 돼도 도심권과 굉장히 가깝게 위치하고 또한 이 역에 굉장히 가깝게 위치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2기 신도시, 기존에 되게 애를 타고 있는 그 2기 신도시의 영향적인 거는 집값 하락이 또 불보듯 뻔하기 때문에 많은 지금 고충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임대주택 현황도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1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임대주택을 지었을 때 현황을 보시게 되면 4%밖에 안 됐습니다. 자, 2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임대주택을 지었던 이 퍼센트지를 보게 되면 1기보다는 40%에 가까운 그런 임대주택을 지었는데 지금 3기 이 신도시의 그 상황을 보게 되면 집값, 이 지금 이 위치적으로 봤을 때 서울과 굉장히 가깝게 있습니다. 이 집값이라는 이 땅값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과연 앞으로의 그런 임대주택, 그 임대주택에 대한 부분들도 형평성이 좀 생각보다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많은 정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3기 신도시 공급량의 대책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재건축, 재개발을 다시 조금 이거 활성화해야 된다라는 부분들도 많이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정부와 서울시 많이 좀 참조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지역 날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월에 서울 집값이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자, 가장 많이 올랐는데요. 이 매매 가격 지수를 좀 도표로 보시게 되면 전국적으로 서울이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기본 평균가의 거의 2배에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자, 앞으로의 집값, 부동산의 날씨 굉장히 흐립니다. 지금 이 9월까지는 이 매매가 가장 높았는데 앞으로 지금 이 10월 그리고 앞으로의 그런 매매 경기에 대해서는 전문가들 100명, 10명한테 물어봐도 그렇게 밝지는 않습니다. 더욱 그 꼼꼼한 그런 정책과 또 이 지나가는 이런 흐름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매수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내 거 잘 지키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